안녕하세요. 시원다육맘이에요. 오늘 일 끝나고 옥상에 올라와서 좀 영상 좀 찍어볼까 하고 봤더니, 이 아이가 지금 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병이 났어요. 얘가 로즈베이. 근데 이 아이가 와가지고 이제 심은 지 얼마 안 됐는데, 죽기 전에 뭐 색감이 이쁘다더니 진짜 이쁘죠? <laughs> 요렇게, 아니, 어제만 해도 괜찮았는데, 이렇게 똑똑 떨어지게 이렇게 그냥 막 아주 애가 상했네. 그쵸? 어우, 이거, 이거. 막 떨어지죠. 그래서 보니까 여기가 이쪽이 지금 이렇게 시커멓잖아요. 이렇게. 여기가 지금 탈이 난 것 같아요. 이쪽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를 한번 다 잘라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색감이 너무 이뻐지고 좀 문제가 있다 하면은 진짜 뿌리니 뭐니 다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 되게 좀 안 좋죠. 얘가 무슨 병에 걸린 것 같아요. 농장에서 온 지 얼마 안 되는데, 진짜 농장에서 오는 것도 진짜 다 잘라봐야 되겠더라고요. 뭐 그분들도 모르시지만, 예, 여기 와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창 같은 것도 잘라보니까는 안에가 막 이렇게 까맣게 병이 난 상태로 왔어요. 왔는데 그거 뿌리랑 다 잘라가지고 해가지고 그냥 뿌리 내리려고 놔뒀는데 뿌리가 내려도 걔네들이 튼실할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농장에서 그분들도 모르시지만 우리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병이 나가지고 이렇게 막, 예, 죽어나 자빠지면 너무 또 속상하죠. 예. 그래서 요거를 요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이미 벌어진 일이고 어떻게 이제는 손을 써 봐야겠죠. 그래서 저기를 한번 다 잘라 보려 그래요. 그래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가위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. 좀 잘라 보려고. 그래서 가위를 이렇게 여기 그 라이터에다가, 라이터는 엄청 큰데 불은 되게 약하죠? <laughs> 잘 안 돼요, 얘가. <laughs> 얘를 하도 가위를 <laughs> 이렇게 끌렸더니 까만 게 잘 안 지워져요. 먼저 번에 그 선생님이 이렇게 막 문대보기도 하고 했는데, 예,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소독을 한 다음에 약간 좀 식혀가지고, 얘는 진짜 이제 완전히 베린 것 같죠? 예, 얘는 좀 약간 베린 것 같고, 여기 위에까지, 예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중간은 또 괜찮은데, 예, 위에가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다 썩어가지고 이렇게 돼갖고 얘가 지금, 예. 요 속도 안 좋네. 그쵸? 여기는 멀쩡해 보이는데도 여기서부터 발현이 돼가지고 위에까지 올라갔는데요. 중간에 여기 줄기에는 그게 안 나타나긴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한번 좀 더 잘라 보겠습니다. 너무 안 좋다. 예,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된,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해서 왔지?
아, 진짜 이런 거 너무 속이 상하네. 어머, 안에가 완전히 다 썩었네. 그쵸? 이렇게. 아, 진짜 너무했다. 아니, 어떻게 이런 게 왔지? 아, 이거 봐. 이거 이제 못 쓰겠죠? 얘는 완전히 무슨 뭔, 이렇게 생겼어. 아, 이제 안 되겠네. 그쵸? 한번 칼로 잘라봐서 어떤지를 한번 볼게요. 네, 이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잘라보고, 여기도, 아, 지금 막 이제 많이 이렇게 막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올라갔네, 다. 아, 진짜. 여기도 다 떨어지네. 그쵸? 여기는 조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여기도 있다. 네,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, 이렇게 이 정도 되면 애들이 나중에는 다 번져가지고 안 되더라고요. 제가 이제 여러 번 이런 아이들을 겪어봤는데, 예, 이 아이는 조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예, 한번 보겠습니다. 한번 그래도 놔둬 봐야죠. 이 아이도, 이것도 빨갛긴 한데 저거는 없어요. 그 왜 까만 거, 까만 부분은 없고, 이 아이가 제일 안 좋은 것 같은데, 예, 한번 놔둬 볼게요. 와, 여기 완전히, 예, 이 아이도 괜찮고, 지금 이러면 애들이 지금 뿌리 내릴 시간이 없는데, 아, 그래도 뭐 어떻게 이 상태로라도 해봐야 되겠죠. 야, 진짜 여기서는 또 어떻게 또 잎꽂이가 또 됐네요. 잎꽂이가 잎이 하나 떨어져 가지고 <laughs> 잎꽂이가 된 것 같아요. 아, 얘도 할 수 없이 잘라야 되겠네. 아, 진짜 이거 너무했다. 아, 너무 속상하네. 아, 이거 진짜 심은 지 얼마 안 되거든요. 와가지고 심은 지가. 아, 근데 어떻게, 아, 그래서 여기에다 이렇게 공중뿌리를 내리고 있네, 얘는. 그쵸? 이렇게 또 살려고. 예, 공중뿌리를 지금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. 자기네가 이제 여기에서 이게 이제 뿌리가 썩고 여기서 썩었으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공중뿌리를 내가지고 자기가 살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, 지금. 한번 더 잘라 보겠습니다. 이건 조금 괜찮은 것 같고, 이제 괜찮아요. 예. 아, 진짜 너무했다. 아, 속상하네. 그쵸? 예. 아, 얘도 여기도 좀 안 좋은 것 같고. 아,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됐지?
그냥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잘라볼게요. 그냥 아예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아, 여기는 이제 괜찮죠? 아, 진짜 너무 속상하네. 예. 얘하고 얘네들만 그래도 세상에 한 몸이었는데 한 몸에 이렇게 나달나달 다 떨어졌어요. 아, 다육이 키우다 보면 이런 애들이 좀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세상에 이렇게 농장에서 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, 아, 진짜 속상하네. 뭐 그래도 뭐 어떻게 해요. 이렇게라도 살았으니 다행이죠. 근데 빨리 발견해서 다행이지. 여름에는 병이 나도 이렇게 빨리 번져요, 애들이. 이제 따뜻하니까. 아, 근데 얘도 지금 어제는 멀쩡했거든요. 그러니까 안에서는 물론 문제가 생겼겠지만 겉으로 볼 때 어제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. 그리고 얘가 이렇게 아까 보니까는 이렇게 좀 저렇게 썩은 애가 이렇게 힘이 없이 이렇게 툭 떨어져 있었잖아요. 예, 그렇게 되지도 않았었고. 근데 오늘 딱 보니까 오늘 딱 이렇게 생겼네. 그러니까 여름에는 진짜 하루아침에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진짜 수시로 살펴봐야 되겠더라고요. 근데 요런 애들이 또 계속해서 이렇게 해서 뿌리 내리고 살면 좋은데, 아, 이렇게 병이 있는 애는 결국에는 또 병 나가지고 죽기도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. 이제 멀쩡하게 이렇게 진짜 이렇게 딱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좀 멀쩡하면은 요런 애들은 살 수 있어요. 근데 여름이라 얘가 뿌리 내리기가 쉽겠냐고요. 아, 진짜 속상하네. 아, 얘가 지금 12월 26일 날 와가지고 그때 이제 4월 달에 제가 이거 분갈이를 한 거거든요. 4월 달에. 아, 근데 이렇게 돼버렸네. 아, 어떻게 해요. 이거 뭐 할 수 없지, 그쵸? 아, 그래도 또 잎꽂이도 하나 생기고. <laughs> 너무 웃긴다. 이 와중에 이렇게, 이거 봐보세요. 잎꽂이가 돼가지고 이렇게 애가 이렇게 자랐어. 자구도 나오고. 네, 그래서 얘도 한번 심어보고, 이렇게 한번 해봐야죠. 아, 얘는 이제 이 흙은 싹 버리고, 예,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만 또 새 흙에다가 다시 해줘야 되겠죠. 한번 이렇게 이제 놔둬보고 며칠 한번 놔둬보려고요. 뿌리를 살짝 내리면은 그때 이제 다 심어주던가 하고, 여기에서 아마 죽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조금 병이 눈에는 안 보이지만 안으로 이렇게 침범한 애들이 있더라고요. 그럴 때는 아무리 뭘 해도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얘는 한번 봐보고 뭐 문제 없으면은 뿌리가 내리면은 심는 거고, 아니면은 뭐 어떻게 버려야죠 뭐. 아, 진짜 예, 이럴 때 속상해. 뭔지, 예? 이게 진짜 분갈이하고 할 때만 해도 멀쩡했는데 이렇게 됐네요. 아이, 오늘 일 끝나고 그냥 기분 좋게 그냥 영상 하나 찍을까 하고 했는데, 아, 영상 찍기는 하네요. <laughs> 이렇게 별로 좋지는 않지만, 좋은 영상은 아니지만, 아유, 벌써 죽어 나자빠지면 어떻게 이거. 예? 여름에는 더 할 텐데. 아유, 속상하지만 뭐 어쩌겠어요. 예, 이렇게 해서 한번 한 며칠 뿌리 살짝 내릴 정도로 놔두려고요. 예, 그렇게 해가지고 뿌리 조금 내리면 그때 가서 심어주든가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좀 속상한 일이지만, 예, 그래도 이렇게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고, 그래도 다 죽지 않아서 다행이라는 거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시원다육맘이었어요.